근데 님들아, 정글이 킨드레드가 되게 좋던데? 내가 킨드레드를 겁나 잘했었거든? 어? 어, 깜짝이야. 내가 다짜한 줄? 내가 요즘에 리신이랑 킨드레드를 내가 해봤는데 럭포터의 미드 제드 킨단 보여줘? 알았어. 나 어둠 수확 좋던데. 나 어둠 수확으로 했었거든? 아, 또 아시죠? 제가 또 실버긴 하지만 나름 강의 방송도 하는 거. 제가 수확 킨드레드 보여드릴게요. 휴. 럭스 이십 원 벌라고 풀 뺐죠? 아, 근데 정글이 약간 카운터가, 킨드레드 카운터가 얘거든? 아래다. 왜 없지? 아, 아, 못 먹었어. 여기 표식 떴는데 먹으러 가도 되겠지? 나 풀이 없네. 좋아, 좋아! 좋아, 좋아! 이걸! <laughs> 표식도 먹었어! 야, 백업 왜 이렇게 좋아? 여기, 여기 뭐야? 뭐야, 뭐야? 골드에 있을 때보다 백업이 훨씬 좋은데? 럭스, 럭스?
도진구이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이분 왜 점수가 세 달 전이랑 같나요?
<laughs> 야, 너 럭스 진짜 너, 너 진짜 너 완전 살랑살랑 이거 미쳤어? 미쳤어? 됐어, 됐어. 이득이야. 왜냐? 표식을 쌓았기 때문이죠. 또 그라가스 찍어야겠다. 그라가스 공짜니까. Bottom 거의 게임 터졌다. 아니? 아니, 왜 졌지? 눈까지 챙겨야겠다. 무료? 내가 말했죠. 킨드레드를 내가 쉬는데 했는데 너무 좋았다고. 그 수학 킨드레드가 그냥 말이 안 됐다니까, 딜이? 어? 아니, 질이 너무 셌어. 아, 나 진짜 먹을 생각 없었어. 진짜야, 진짜로. 미안해. 나도 갈게, 나도 갈게. 이거 살려줘야겠다.
깔끔했다. 야, 요걸로 블루 사건은 어, 잊어주겠지. 골렘 표식 먹고. 아, 요거 잡을걸. 아, 안 되는데. 아, 나 표식 바꾸자마자 이게 뭐야. 아, 슬퍼. 아, 아, 왜 싸워? 그러지 마. 형 빡치면 게임 안 한다. 아, 일단 내가 너무 잘 된 판이라서 이 게임 이기고 싶거든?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. 이거 뭐야? 아니? 블루가, 블루가 삼백 원으로 바뀌었네? 요즘 블루 삼백 원인가봐요? 안 돼! 아, 진짜 내가 다 풀었다, 진짜. 아, 내가 진짜 다 풀었다, 이 판을. 아, 저 혼자 다 하네, 거의. 아, 손캠. 슬쩍 허리에서 그 친구까지. 허리에서 갑니다. 어, 뭐야? 아, 잡는다, 진짜. 들어와. 들어와, 덤벼! 미안. 한 번 더! 안 되겠다. 어, 안 되겠다. <laughs> 나이스! 아, 나 진짜 쌤. 와, 형들! 아, 진짜 킨드레드 개멋있다! 멋있다! 멋있다! 와, 진짜 멋있다! 집 사야지. 메모해. 수학 킨드레드 하세요. 수학 킨드레드. 짱 좋습니다. 약간 얘가 밥이니까 얘 찍자. 그러니까 쟤 한 세 대면 죽거든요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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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. <laughs> 아! 아, 생각도 못했다. 아, 저런 방법이 있구나. 아, 왜 무적이 안 돼? 아, 근데 나 진짜 잘했다. 쌈, 쓰담. 덕배 잘해. 아, 거의, 거의 양악하는 표정이었냐?
유튜브 친구들 속지마. 이거 백 판 중에 한 판이야.
<laughs> 속아도 돼. 어, 이럴 때는 약간 취향을 냅둬. 아! 웃어주고.
레인하트 레.